할렐루야. 오늘도 매일의 묵상과 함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어느덧 올해 1월도 마지막 날인 31일입니다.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가득 채우고 말씀으로 삶이 해석되어지는 날들이 더욱 많아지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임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출애굽기 39장부터 40장까지입니다. 출애굽기 39장에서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해 주시고 성막을 만드는 모든 역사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역사를 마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해 주십니다. 그리고 40장에서는 모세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성막을 봉헌하며 성막 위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온 백성들이 자신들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성경을 묵상하며 또 통독하면서 저는 40장의 마지막 구절들에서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한 장면들이 기록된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께서 마음에 주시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막에 충만한 여호와의 영광을 이스라엘 온 백성이 볼 수 있었다는 것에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부러운 마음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성막 위를 덮고 있던 구름의 움직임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는 모습을 보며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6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에 충만한 여호와의 영광을 보고 성막이 덮었던 구름이 떠올라 앞으로 나아가면 순종함으로 그 구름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그곳에 또 순종해 구름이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여호와의 구름이 우리를 인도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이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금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참 단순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가고 서라 하시면 서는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한 것이 그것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은혜요, 순종의 훈련의 시간이었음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영광으로 구름으로 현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임재를 눈으로 보며 순종을 훈련합니다. 물론 그 순종의 훈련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참 단순하게 사는 것이 가장 쉽지 않은 것이라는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알려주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에 단순하게 순종하기만 하면 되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실망하셔서 여러 징벌들을 그들에게 내리시고 그래도 끝까지 그들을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결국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그렇습니다. 복잡하고 분주한 세상 속에서 단순하게 살아가는 것이 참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단순하게 순종하는 것, 가라 하시면 가고 서라 하시면 서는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삶이 복된 삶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도의 삶임을 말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 복음의 산 증인들의 삶을 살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할렐루야 교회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라는 표어 아래 온 성도가 함께 매일의 성경 통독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교회에서 진행하는 행사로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셨던 구름과도 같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으심을 믿으시고 단순하게 순종의 자리로, 통독의 자리로 계속해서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그곳에 분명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 단순한 순종이 우리를 복된 삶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함께 성경 통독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할렐루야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덮으셨던 하나님의 구름에 단순하게 순종하게 하시고 이를 통해 그들을 훈련하시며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다시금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단순하게 순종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